코인을 적절한 시기에 매수하고 단기간에 매도하는 운세입니다. 코인은 순간 가격이 하락되고 바로 가격이 상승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상승하는 시점이 빠르기 때문에 매수가 어렵습니다. 하락과 상승 시점을 미리 정해서 예약 매수하고 기다리는 운세입니다. 컴퓨터와 휴대폰으로 매수 방법. 일. 매수하려는 코인을 선택합니다. 이. 현재의 코인 가격을 확인 클릭합니다. 삼. 코인 운세 화면이 전환되면 눈을 감고 클릭합니다. 사. 클릭되고 정지된 화면의 숫자 값을 확인합니다. 오. 현재 가격에서 숫자만큼 마이너스 표시를 눌러서 가격을 낮추고 예약 매수합니다.
지금부터 편안한 자세와 마음을 안정시키고 삼 초 후에 나오는 네 개의 타로 카드 중에 한 개를 선택하고 클릭하세요.